안녕하세요. 사연살롱이에요. 오늘의 사연입니다. 진짜 어처구니가 없어요. 시어머니가 진짜 관종 중에 관종이에요. 리플리 증후군 환자 같아요. 결혼 전부터 하도 관종짓을 해서 남편한테 너희 어머니 상태가 좀 안 좋은 거 아냐고 물었더니 우리 엄마 완전 중이병에 관종이라면서 유튜브 할까봐 걱정된다 라고까지 말했어요. 진짜 한 십 년만 젊었으면 유튜브 크리에이터로 성공하셨을 거예요. 우선 관종 첫 번째 스텝, 아픈 척 예민한 척하기. 자긴 에어컨 바람 못 쐰다는데 시댁에 에어컨이 세 대예요. 상견례를 칠월 중순 더워 죽겠는 날에 했어요. 긴팔 원피스 입고도 춥다고 에어컨 꺼달라. 저희가 룸으로 따로 예약했는데 바깥 공기 춥다고 멀쩡한 홀 에어컨도 끄라고 난리 난리. 상견례 끝나고 거기서 춥게 있었더니 병이 났나 보다 하면서 삼 일 몸살을 앓았다고 해요. 근데 제일 웃긴 게 가족들 중 누구도 관심이 없어요. 그때 몸살이라면서도 소고기 잘만 구워 드셨어요. 구워 드시면서도 끙끙 앓는 소리 하시던걸요. 병원 한번 안 가고 집에서 에어컨 세대 켜놓고 잘 살았는데 이 땡여름에 상견례장에서 무슨 차가운 기운을 느끼냐며 남편이 걱정하면 저렇게 더한다고 하면서 그냥 네네 하고 상 치워버렸어요. 그 이후에 시댁 가서 보니까 저 가면 에어컨 끄고 가디건 입고 있더라고요. 이미 에어컨 하도 켜서 공기가 서늘하죠. 그리고 먼 음식만 먹으면 체하고 토해요. 떡이나 찰밥 같은 건 먹고 체하는 사람 많으니 그럴 수 있죠. 살다 살다 커피 마시고 체했다는 사람은 어머니가 처음이네요. 저희 엄마는 체하려면 냉수 먹다가도 체하는 법이다 했지만 이제까지 어머님 봐온 결과 커피 마시고 체했다고 가스활명수에 소화제 먹는 게 그렇게 이상해 보일 수가 없어요. 역시나 절대 병원은 안 가요. 그리고 파스 붙이는 게 일상인데요. 온몸에 파스 도배하고 있어요. 뭐 어디가 뻐근하네, 아파 죽겠네 이러세요. 병원 가서 검사하자고 해도 물리치료, 병원치료 절대 안 받고요. 건강검진 받고 와선 자긴 몸이 안 좋아서 혹시라도 큰 병 있으면 어쩌냐고 혼자 있는 걱정 없는 걱정 다 합니다. 자주 피곤하고 살찌면 갑상선에 이상이 있는 거라던데 우리나라 여자들 유방암이 삼십 퍼센트라던데 자꾸 소변이 마려우면 당뇨라던데 병원에도 안 가시면서 이런 얘기를 계속 늘어놓으시죠. 결과는 내장 비만이라고 다이어트하라고 나왔어요. 그런 결과를 보고도 자기 몸속 장기 멀쩡하고 비만인 건 절대 인정 안 하시네요. 두 번째 스텝이 허세. 뭐 남이 돈 빌려달라고 하면 넌 그깟 오백이 없어서 빌려달라고 하니 이런 식이에요. 그러다가 그럼 나 좀 빌려주라. 너 돈 좀 있잖아. 이렇게 매달리면 러시땡캐시, 미땡사랑 같은 데서 삼십 일 무이자로 돈 빌려서 빌려주시거든요. 문제는 그 사람이 한 달 내로 못 갚으면 발생해요. 삼십 일째 되는 날 저한테 전화 옵니다. 엄마가 사정이 급한데 오백만 달라고 하세요. 현금 오백을 갑자기 달라는데 이유를 안 물어볼 사람이 어딨어요. 그 이유를 여쭤보면 엄마 체면 깎이게 하지 말라며 화내시는 거예요. 가만히 있던 저는 마이너스 통장 잔고 보고 놀라죠.
오백이 작은 돈이 아닌데 어디다 쓰셨냐 물어보면 대충 저런 스토리입니다. 돌려달라고 하면 부모 자식 간에 돈 주고받는 거 별로라며 말을 돌리세요. 그래도 나중에 그 사람이 돈을 갚으면 선심 쓰듯 돌려주시더라고요. 제가 남편한테 한 번만 더 이런 일 있으면 그냥 이혼이라고 통보했어요. 하도 잘해서 이제 일금융은행, 저축은행에서 시어머니 대출 안 나오네요. 집담보대출로 뭐 해보려고 했는데 담보대출인데도 사십 퍼센트밖에 안 해주고 이자율도 거의 십 퍼센트대라 포기하셨어요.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지만 대부업체가 삼십 일 무이자 대출해주는 이유는 신용등급 깎으려고 하는 거예요. 제일 금융권 대출 못 받게 하고요. 대부업체만 이용하게 만들려는 겁니다. 그걸 시어머니는 나이 육십에 몸소 체험하여 깨달으셨어요. 세 번째 스텝이 허언증, 남편 동생, 도련님이라고 하지만 좀 어색하네요. 여튼 도련님이 세무회계법인에서 근무하다가 세무사 일 차 합격한 상태. 저번 달에 이 차 보고 아직 결과 안 나온 상태예요. 도련님 말로는 진짜 긴가민가 해서 가늠이 안 된다고 해요. 근데 시어머니는 벌써 붙었다고 동네방네 소문을 내셨대요. 도련님이 스물여섯 살에 세무회계법인의 대표 세무사가 됐다고 허언을. 사람들이 명함 달라고 하면 수습기간이라 명함이 없다고 도련님 번호 다 알려주시고 다녔답니다. 도련님 쪽팔려서 동네 밖으로 나갈 수가 없대요. 동네 오만 사람 세무상담 해주고 있어요. 그것도 무료로요. 잘 안 되면 따지는 인간들 때문에 일을 못할 지경이라 핸드폰 번호를 바꿔버렸을 정도예요. 제 남편은 회계사이고 지금 로스쿨을 진학하고 싶어 합니다. 근데 로스쿨이 돈이 좀 많이 들어요. 한 사에서 오 년 정도는 남편한테서 수입 기대가 어려운 상황이라서 둘이 고민하고 있었어요. 근데 어머님이 아직 입학시험도 안 본 로스쿨에 장학생을 만들어 놓으셨더라고요. 진짜 저 말 듣고 잠깐 할 말을 잃었었어요. 로스쿨에 대해 아는 거 하나도 없으세요. 로스쿨이란 데가 입학시험도 쳐야 되고 졸업하고 변호사 시험 합격해야 변호사다 하니까 어쨌든 붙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이래놓고 다른 사람이 로스쿨에 대해 물어보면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 해놓으세요. 로스쿨 졸업 안 해도 변호사 시험 볼 수 있다. 변시 일 등에서 십 등으로 붙으면 판사다 등등. 문제는 우리 아들이랑 며느리가 그러던데? 하셔서 우리를 사기꾼으로 만들어 놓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상속 건물 다섯 개 정도 가진 건물주 둘째 딸이 되어 있더라고요. 저희 아빠가 오 층짜리 상가 건물이 두 개 있으세요. 그게 전부입니다. 나중에 시고모님이 저한테 건물 있냐면서 묻길래 제 앞으로는 없다니까 시어머니가 끼어드시더라고요. 오 층이니까 한 층에 한 개씩 열 개잖아. 너네 오빠랑 나눠 가지면 다섯 개씩 맞지? 아직 안 가지고 있는 거지 곧 생길 건데, 그치? 이러세요. 시고모님 그 순간 그 표정을 잊을 수가 없네요.
시어머니도 그 궁색한 변명을 늘어놓고 창피한 줄은 아시는지 그 얘기 다신 안 꺼내세요. 여튼 이 글을 쓰게 된 가장 큰 이유가 있어요. 요 며칠 시어머니가 헛구역질을 자꾸 한다고 하세요. 시아버지가 병원 가보래도 역시 안 가세요. 그러더니 저보고 자기 임신한 것 같다고 아랫배도 전부 다 엄청 나오고 헛구역질이 심상치 않다며 자기 혼자 산부인과 가기 쪽팔리니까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고 같이 가달라는데 진짜 어떻게 나올까 싶어서 같이 간다고 했어요. 산부인과 근처에서 점심 먹었는데 결과도 나오지 않았는데 늦둥이가 식욕이 좋다면서 설렁탕 두 그릇 드셨어요. 벌써 자기 뱃속엔 늦둥이가 들어있네요. 산부인과 가서 이름, 주민번호, 마지막 생리 날짜 쓰는데 기억나는 마지막 생리 날짜가 이천십오 년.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이건 아닌 것 같은데. 간호사 쌤도 당황하신 게 역력했어요. 임신한 것 같아서 진단 좀 받아보려고요 했더니 아, 네, 예. 그리고 의사 선생님께 요즘 증상을 설명하는데 아랫배도 자꾸 나오고 엎드려 자면 불편하고요. 뭐가 막 먹고 싶다가도 막상 먹으려고 하면 헛구역질 나고 평소 안 먹던 게 자꾸 먹고 싶고 그래요. 의사 선생님이 인자한 미소를 지으며 임신 테스트기는 해보셨냐 합니다. 그러니까 어머니께서 부끄러워서 못 해봤다 하시네요. 일단 그거부터 해보자고 하셨어요. 하고 왔죠. 당연히 두 줄이 나올 리가 없죠. 의사 선생님이 더더욱 인자한 미소를 지으며 마지막 생리일이 이천십오 년이신데 그 이후로는 한 번도 안 하신 거냐고 물었어요. 어머님이 하긴 했는데 확실한 건 이천십오 년이라고 강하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말 듣고 의사 선생님 미소가 좀 지워지고 그때 이후로 생리를 안 하셨으면 임신이 좀 어렵지 않겠냐라고 되물었어요. 그러니까 어머님이 이천십오 년에 많이 아파서 입원했었고 그때 이후로 호르몬 이상이 왔는지 생리를 안 했다고 대답하셨어요. 그거 교통사고 나서 나이롱으로 일주일 입원했던 거였거든요. 부러지지도 않은 발목이 부러진 것 같다고 아프다고 누워만 있었어요. 내가 정말 여기 왜 왔나 싶어질 즈음에 어머님이 하도 강하게 나가니까 의사 선생님이 마지막으로 미소를 지으며 정확하게 초음파 한번 해보시겠냐고 하셨어요. 어머님이 해보자고 자긴 당당하다며 초음파 했죠. 뱃속에 뭐가 있는 게 보이네요. 두둥. 설마 진짜 임신인가? 설마? 이러고 있는데 의사 선생님 단호박같이 말하셨어요. 저거 다 대변입니다. 변비가 심하시네요. 그리고 볼록 나온 시어머니 배쪽 비추더니 이건 다 지방입니다. 어. 그리고 진단비 초음파 비용만 의미 없이 내고 나왔습니다. 저한텐 엄청 쪽팔리셨는지 자긴 택시 타고 간다며 먼저 사라지셨어요. 남편한테 얘기했어요. 시어머니랑 산부인과 갔다 왔는데 초음파로 어머니 응가와 지방이들 구경했다니까 남편이 뒤집어졌어요. 도련님도 같이 뒤집어졌죠. 이쯤 하면 임신 드립한 걸 좀 부끄러워하실 줄 알았어요. 어제 시아버지한테 전화 오시더군요. 네 시어머니 유산했다고 술 먹고 있다시면서요. 아, 진짜. 임신에 이응도 못 꺼낼 정도인데 죽어도 자기 지방이와 응아들이란 걸 인정 못하나 봅니다.
남편과 진지하게 상의해서 정신과 상담을 받아보시게 하고 싶은데 정신과 상담의 첫 번째 시작인 자신에게 정신병이 있단 걸 죽어도 인정 못하시죠. 진짜 정말로 뱃속에 애가 있었다고 믿으신 건지. 시아버지가 어제 대놓고 너랑 나랑 안 한 지가 삼 년째인데 뭔 수로 애가 생기냐고 돌직구를 날렸더니 취해선 내가 딴 놈이랑 했을 거란 생각은 안 드냐며 자기 아직도 인기 많고 번호도 따인다며 되려 삿대질. 저희 어머님을 어쩔까요? 갑자기 옆에 계신 아버님도 걱정이 되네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